안녕하세요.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. 네, 가타카나 마행의 글자를 익히고 있고요. 이번에는 미를 익혀보겠습니다. 점 3개처럼 생겼는데 사실 쓸 때 점이라기보다 약간씩의 짝대기로 쓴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점이 아닙니다. 약간 짝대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외워주세요. 그러면 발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み、み、
한 번 더.
み、
네, 미고요. 미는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단어가 또 하나 있죠. 네, 우유를 뜻하는 밀크입니다.
ミルク、ミルク、ミルク、ミルク、ミルク、
우유, 밀크, ミルク. 그리고 실제 일본에서는 밀크도 ミルク도 많이 쓰지만 이 말도 우유를 표현할 때 많이 씁니다.
牛乳、牛乳、
네, 소우자고요. 젖 유자, 젖 유자라고 <laughs> 하는 거 맞나? 어쨌든 그 소의 젖, 우유고요. 이렇게 읽습니다. 규, 뉴.
牛乳、牛乳、
네,
ミルク、
또 많이 쓰지만
牛乳。
또 많이 쓰니까 네, 둘 다 잘 외워서 네, 현지 혹시 가시면 네, 꼭 써먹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글자 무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